지상세계에 병고가 있음을 알리노니 저건 다 지진구름이요. 저기 말에 김정은이가 흔들어 놔가지고 나머지가 어제 지금 지진이 나가지고 현재 보면 지진구름 뜨는 거요. 이제 좀 있어 큰 땅 변하려고 그러죠. 저런 구름 잘 안 뜨거든요. 지진구름이 확실하다. 너들 몰라서 그렇지. 지진구름이 뜬다 이제 이렇게. 아유, 저 되게 흔들렸는데 동쪽에서 흔드는 모양인데 외놈 땅에서 지진이 크게 날 모양이요. 저렇게 흔들어 놓는 거 보이. 대단한데요. 이런 데는 둘 한데 그 곧자그 외놈 땅 쪽으로 저렇게 지진이 흔하잖아. 저건 지진구름이란다. 좀 병고가, 기상세계에 병고가 있음을 외계인 ET가 알려주는 거예요. 외계인 ET 어멀통 너로들은. 알아들었느냐? 이 호령지전 호호호 대왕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. 알아들었어? 이 썩을 놈들아.